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유월 십오일, 어, 지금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이십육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미국 증시, 그리고 미국 증시 끝난, 예, 미국 증시에 대한, 아, 주요 이슈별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 부분에 대한 전망, 이런 부분들, 코멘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어, 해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 뉴욕 증시를 보면 철저하게 이제 컨택이냐 언택이냐, 아, 그리고 실적, 이 세 가지 부분에 의해서 움직였다라고, 어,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어떠한 이벤트들에 의해서 관련 섹터들의 어떠한 등락이 좀 나왔다라는 것도 좀 특징이에요. 아무래도 에프오엠씨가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날 새벽 세 시 반경쯤에 마무리가 되면서 파월 의장의 발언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연준 위원들의 어떠한 톤 변화, 예, 기존 입장의 어떠한 작은 변화라도 캐치하기 위해서 시장이 굉장히 집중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 전까지는, 어, 아무래도 관망세가 짙다라는 표현을 지난주부터 계속 이제 언론사라든지 증권사에서 계속, 어, 표현하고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 당연히 기도, 기존에, 예, 기존의 주도주였던 섹터들이나 종목들이, 어, 일정 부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과 함께 미국에서도 여기에다가 이제 실적 피크 아웃이라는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어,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부담이 될 겁니다. 그죠? 예, 부담이 될 거고, 이러한 부담은 고스란히 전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에도 고스란히 반영이 되고 있다. 즉, 실적 개선이 뚜렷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상이라든지 달러 인덱스 변화라든지 아니면 시장의 어떤 이슈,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지 못했던 섹터나 이런 부분들이, 종목들이 상승하고 있는 반면, 에프오엠씨에서, 에프오엠씨에 앞서서 상승하고 있는 반면 기존에 주도했던 그런 섹터나 기대감이 컸던 섹터들은, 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정리 내용을 좀 보면요. 미국 증시 변화 요인을 좀 보면요. 어, 어제 우리나라 시간 어제 밤이었습니다. 어젯밤에 한 아홉 시, 열 시, 열 시 정도쯤이었던 걸로 기-, 기억이 나는데, 노바백스가 코로나 백신 임상 삼 상 결과를 발표를 했어요. 물론 그 저널지, 그, 그 바이오 의학 저널지에는 아직 게재되지 않은 내용이라고 그러죠.
아, 코로나 백신 임상 삼 상에서 전체적으로는 구십 점 사 퍼센트 효능과 변이 바이러스에서는 구십삼 퍼센트, 특히 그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서는 구십삼 퍼센트가량의 효능을 있었다라고 발표했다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좀 뒤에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어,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올해 실적 추정치를 하향 조정을 하는 발언을 했어요. 발표를 했어요. 이러면서 이제 그 금융주들이 전반적으로 좀 약세였고, 금융주들이 약세다라는 것은 결국엔 다우, 예, 다우 산업지수가 하락, 다우 산업지수의 하락을 촉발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와 함께 미 교통안전청이 일일 공항 이용객수가, 예, 지난 십일일 금요일자 기준으로 이백만 명 이상을 기록했다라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이백만 명을 상회한 것은 처음이라고 그러죠. 자, 여기에 인프라 투자 법안이 계속 부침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노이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일억 달러 수준으로 줄었죠. 자, 그러면서 증세도, 어, 포기하고 대신에 최저한도를 갖다가 십오 퍼센트로 이제 지정을 하겠다, 이런 안을 제시를 했는데, 이것조차도 지금 민주당 내 소수 의원들이 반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함께 이제 월스트리트저널, 다우존스 등에서 발표한 거에 의하면 이번 에프오엠씨, 이번 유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 인상이나 혹은 테이퍼링과 관련된, 아, 기존 어떤 입장에서 톤 변화가, 즉 완화적인 부분에서 약간 좀 매파적인 그런 변화로 일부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점도표의 변화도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해서, 예, 짙은 관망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오늘 새벽, 오늘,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이렇고. 아, 그리고 영국에서요, 인도 변이 바이러스, 이게 삼종 변이라면서요. 삼종 변이. 예, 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경제 봉쇄령 해제가 오늘 이십일일부터 있을 예정이었는데 요걸 칠월 십구일로 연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요것만 봐도 대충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대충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자, 일단 다우지수 하락했고요. 에스앤피는 영 점 일팔 퍼센트, 특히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칠사 퍼센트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러셀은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요. 자, 나스닥 생명과학은 약보합, 대신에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일 점 사 퍼센트, 어, 강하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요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뭐 탐욕지수, 뭐 아니면 공포지수 이런 것들은, 어, 크게, 네, 변화 없는 그런 수준이고요. 국제유가, 달러 인덱스, 뭐 미 십 년물 국제 수익률 이런 것들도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일단 일 점 오 퍼센트 이하에서, 예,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기술주들, 특히 대형 기술주들의 상승 흐름이 눈에 띄죠. 예, 흔히 말하면 빅테크 플러스 이제 나스닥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사실은 얘네들이 상승을 해주면서 애플을 비롯한 이런 대형주들이 상승을 해주면서 나스닥을 갖다가 상승세를 이끌었다. 대형주 플러스 아이티 기술주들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전체적인 거는 제가 위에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설명을 좀 드렸고 했기 때문에 어 뭐 간단하죠. 예, 간단한 논리입니다. 뭐냐면은 실적 성장 어 당연히 잘 나오고 있어. 그리고 앞으로도 좀 나올 것 같아. 그런데 뭐 금리가 상승해서 달러가 부담이라서 어떤 증세가 부담이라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 상승률 면에서 좀 떨어졌던 그랬던 빅테크라든지 기술주라든지 이런 섹터들이 좀 강하게 상승을 해줬죠. 네. 그리고 이와 함께 영국에서 지난 삼 개월 이월인가 삼월 이후로 처음으로 일만 명에 가까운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다. 이게 이제 인도 삼중 변이 바이러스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빅테크와 언택트 종목에 대한 수급 유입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실제로 보면요. 어, 뭐 어제 크게 하락하는 애들은, 어, 애들 섹터는, 예, 섹터는 보시면은 일단 뭐 에너지, 그 다음에 은행, 예, 이런 부분들이 좀 다소 크게 하락을 한 반면에 뭐 아이티, 하드웨어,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부분들이 좀 강하게 상승을 해줬다라는 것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일일 이용자 수가 여행자 수라고 해야 되나요? 예, 공항이라든지 호텔 이런 부분들 한번 보세요. 지난주 소비자 물가지표가 발표가 될 때 뭐였죠? 예, 중고차 가격 당연히 급등했지만은 호텔이라든지 각종 서비스 이용료가 크게 오르면서 소비자 물가지수를 끄집어 올렸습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예, 그러면은 공항, 그러니까 항공, 항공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이런 컨택 관련주들에게 호재 아닌가요? 그죠? 예, 이용자 수도 증가하는데 여기다가 이용요금까지 증가한다는 건 이런 컨택 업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이렇게 했어요. 하락한 이유는 실적 피크 아웃이냐 라고 했을 때 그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예, 영국에서 봉쇄령을 한 달 정도 연기했다라는 거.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언택트 쪽이죠. 언택트. 이 언택트 쪽으로 자금이 좀 일시적으로 좀 들어왔어요. 예, 그러면서 컨택 쪽으로 해서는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요. 요런 부분들에서의 어떠한 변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세적인 그런 흐름에서는 크게 영향을 안 받겠죠.
자, 그 정도로 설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정도로 설명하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언택트, 빅테크, 제약, 여기서 요 세 가지 부분, 예, 요 세 가지 부분은 뭐죠? 세 가지 부분은 결국에 성장주 쪽으로 우리가 많이 보죠. 사실 바이오는 좀 살짝 약보합이긴 했습니다만은 막판에 분봉을 보면 촥 땡겨 올렸어요. 그러면서 약보합으로 나스닥 생명공학 같은 경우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어요. 막판에 쫙 올리더라고요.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남겨두고. 아, 요 부분은 보통 흔히 말하면 성장주 쪽으로 많이 봅니다. 아, 그리고 유틸리티 쪽은 성장주 아니지만 좀 그동안 많이 소외를 받고 있었죠. 이런 섹터들이 상승한 반면에 금융, 산업재, 예, 아, 여기 금융을 한 번 더 썼네. 그리고 에너지, 그 다음에 소재, 소재 중에서도 철강 관련주들의 하락이 가장 컸어요. 예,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철강주들이 많이 가장 크게 하락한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인프라 투자 부분에서 노이즈, 항상 이 노이즈라는 게 있다 보니까, 예, 노이즈라는 게 있다 보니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철강 관련주들이 크게 이제 하락을 했고, 또 소매 업종도 좀 하락을 좀 주도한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 의견의 톤 변화, 즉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기준금리 인상 시점이 다소 당겨지고 앞당겨지고 테이퍼링 논의 시점, 그 다음에 시행 시점이 좀 더 빨라질 거다라는 분위기가 이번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조그마한 토, 어떤 톤 변화를 통해서 시장에서 인지를 해버리면은 어떤 변화가 있을 것 같냐 이거예요. 어떤 변화가. 예. 우리 경험해봤죠? 예, 지난 이월, 삼월, 사월에 경험을 해봤습니다. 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비, 즉, 와, 이쪽이 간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이쪽이 막 올인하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겠죠. 자, 어, 이슈 종목들을 보면은 저는 이슈 종목은 크게 이제 뭐, 그 테슬라에서 또, 예, 제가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요? 제가 좀 너무 좀 삽질하죠. 예, 삽질하고 좀 표현하고 싶네요, 진짜. 예, 그 뭐 테슬라에서 다시 비트코인으로 차를 구매할 수 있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할 것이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급등을 했죠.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그 코인 관련주들이, 예, 급등을 했습니다. 아, 얘네들도 언택트인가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간에 그런 관련주들이 이제 크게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노바백스에서 코로나 임상 삼 상 결과가 장 시작 전에 발표가 됐는데, 경미한 감염이나 중증질환 예방 효과는 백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주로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대세죠. 예, 인도 바이러스, 인도 변이 바이러스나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보다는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훨씬 더, 어, 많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도 구십삼 퍼센트의 예방 효과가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구십 점 사 퍼센트의 예방률을 보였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덕분에 화이자랑 모더나, 어, 자, 예방률이 지금 거의 화이자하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죠? 모더나에 비해서는 좀 못하지만 그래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어요. 특히 아스트라제네카나 얀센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장 시작 직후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했는데 급등하다가 이 급등분을 다 반납을 해버렸습니다. 다 반납하고 약보합에 마감했어요. 얘가 이렇게 약보합에 왜 마감을 했나 해가지고 살펴봤더니 발표를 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어, 구월 말에 예, 판매 승인 절차에 들어가겠다라고 발표를, 발표를 한 것 같아요. 즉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은 승인을 받아봐야 미국 시장에다 내놓기에는 이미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상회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화이자라든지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등의 기존에 먼저 개발에 성공해가지고 승인까지 받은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 시장을 갖다 잠식하고 있죠. 때문에 차라리 얘네들이 강점을 가진 그런 글로벌한 그런 시장에다가 공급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월 말에 미국을 갖다, 미국에 스-, 그 이제 신청을 하겠지만은 다른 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비롯한 영국, 이유, 그 다음에 인도 등에는 그것보다 빠른 그러한 판매 승인 신청 절차를 들어가고 구월 달까지, 구월 달까지, 어, 한 달 동안, 예, 그러니까 일 개월간, 일 개월에 약 일억 도즈씩 생산을 하면서 사 분기 때에는 월 일억 오천만 도즈씩 생산해서 세계 시장에 공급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화이자, 모더나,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얘네들 보면요, 주가가 화이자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모더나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특히 화이자랑 공동 개발한 바이오테크 있죠. 바이오테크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가깝게 주가가 급락했더라고요. 왜 이렇게 급락을 했을까요? 예, 아무래도 얘네들의 별, 변, 바이러스 예방률도 상당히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당히 높은데, 사실은 이런 엠알엔에이 백신 같은 경우는 유통상의 문제가 있죠. 영하 일, 이십 도에서 영하 칠십 도 안팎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개발도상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흔히 말하면은 뭐 후진국, 예, 아, 이런 빈민국 뭐 이런 데에서라든지 아니면 신흥국 중에서도 중간급에 해당하는 그런 국가들에서는 유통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을 거라고요. 그런데 빠르게 이 시장을 갖다가 잠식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가졌다라는 것 때문에 화이자하고 모더나를 중심으로 해서 관련 기업들이 크게 급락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어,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글로벌 경, 글로벌의 어떠한 그, 그, 이 뭐죠? 어, 개인적으로는 글로벌한 어떠한 팬데믹, 예, 코로나 팬데믹을 빨리 종식시킬 수 있는 그러한 영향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튼 이런 이슈들이 있었다라는 거, 이것도 분명히 또 관련주들, 우리나라 관련주들은 또 영향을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을 갖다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결론은 시소게임이죠. 예, 뭐 처음부터 아예 뭐 말씀드렸지만 결론을 내놓고 말씀드렸지만은 에프오엠씨라는 그러한 게 바로 코앞에 있다 보니까 기존에는 예, 말 그대로 실적은 분명히 상승하고 있고 앞으로는 상승할 것 같지만은 이런 이슈 저런 이슈 이런 이슈 등으로 소외를 받았던 섹터들, 예, 특히 이제 빅테크라든지 이런 테크 종목들이 상승을 했죠. 그리고 금리도 완화되고 있고요. 이제 이런 시속 게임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 이 며칠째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에프오엠씨에서 어떻게 나오느냐, 그리고 그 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도 잘 한번 우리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국내 시장 부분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봤어요. 뭐 간단하게 이게 블로그에 올라갈 글인데 그 뭐 별 내용이 없더라고요. 예. 당분간 아이티와 비티 당분간 상승은 당연히 이어갈 거라고 봅니다만은 추 미 달러 그 다음에 금리 이런 부분들이 상승하게 되면 외인들의 매도가 당연히 이쪽 섹터로 또 집중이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이 상승하는지 요런 부분을 항상 챙겨봐야 될 겁니다. 그쵸? 예, 상승하는지 체크해 봐야 될 거고, 자, 요런 어떤 논리에 부합되는 것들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컨택트예요. 컨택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컨택트는 지속적으로 봐야 될, 예, 그리고 소비재도 봐야 될, 어, 그런 섹터들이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서 정책 수혜주들, 어, 이런 부분들도 미국이든 유럽이든 한국이든 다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해가지고 정책 수혜주들도 섹터에 따라 차별화된 흐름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어, 에프오엠씨가 바로 코앞입니다. 뭐 어제 우리나라 증시도 보셨겠지만은 중소형주가 세죠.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좀 상대적으로 세고 있고요. 기존에는 좀 많이 소외받았거나 아니면은 많이 하락해가지고 바닥을 다지고 있, 다지려고 폼 잡았던, 혹은 많이 하락했던 그런 바이오, 이런 섹터들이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는 당분간 이어질 거라고 봐요. 당분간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하나, 또 한편으로는 또 이제 컨택트나 이런 것들도 우리나라도 제가 그 이거를 보여드렸는데, 어, 보여드렸는데 잠시만요. 이게 보여드렸는데 제가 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그 한국은 또 얼마나 올라왔는지 모르겠네요. 예. 굉장히 신흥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어요. 예, 사우스 코리아 해가지고 나와 있죠. 한국. 예, 한국이 나와 있는데, 어, 이십삼 점 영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벌써. 예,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라오는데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홍콩, 그 다음에 뭐 그 뭐죠? 마카오, 홍콩이나 마카오, 뭐 싱가포르 뭐 이런 데까지 아, 신흥국 중에서 좀 상위국에 속하는 그러한 아시아, 아시아의 국가들의 접종률이 상당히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접종률이 상당히 빠르면 이쪽 미국이라든지 혹은 그 뒤에 유럽 시장에서 보여줬던 이러한 뭐 컨택이라든지 컨택주라든지 이런 섹터들의 강세가 이쪽 아시아 국가들 쪽에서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 가지고 아, 내 포트폴리오에는 이런 부분도 좀 있었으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장과 관련해서, 예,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시간이 본의 아니게 이십 분 넘었어요. 한 십오 분 내에 끝내야 되는데, 예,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또한, 어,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